봐라. 아이고 예쁘래. 어? 아이고 세상에. 야, 요놈들아, 여기로 봐라, 여기로 봐라, 여기로 봐라. 아이고 예뻐라. 어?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어? 아이고 예뻐래. 어, 너 이름이 뭐야? 아이고 꼬리 흔드는 거 봐. 어? 아이고 너무 귀여워. <laughs> 어? 요놈도 귀엽고. 또 한놈 어디 갔노? 에헤이. 아이고 귀여워래. 여기로 봐, 여기로 봐. 여기로 봐, 여기로 봐. <laughs> 요놈 다 이름도 없잖아.
아직 이름 안 지었어요.
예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
물 안 된 애들이라서.
<laughs>
<laughs>
아이고 귀여워래. 어?
자,
왜 이렇게 귀엽노?
해봐 이리 와.
아이고 세상에.
뭐다 아니나.
어? <laughs> 아, 아빠 엄마구나.
여기 아빠 엄마. 네.
에헤이.
요게 제일 장남.
아, 조개.
장녀, 장녀.
장녀.
그 얼룩, 얼룩, 얼룩진 거 야가 똑같은 거.
아이고야.
요거는 막둥이.
아우, 흰놈 요강 예쁘네.
털이 제일 길어요.
예. 아우, 예쁘래.
얘가 털이 제일.
<laughs> 어?
이제 꼬리도 살랑살랑 뜨고 이제는.
아,
사료도 이제 먹고.
아우, 예쁘대, 진짜. 그것도 오랜만에 보니까 정말 예쁘네.
예.
어릴 때 우리도 키우고 안 키웠는데.
야, 니 일로 안 나나 빨리 와. 저 게으르다 저 둘이는.